안녕하세요. 소름 채널의 무당 백마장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살입니다.
뭐야? 왜 그래?
아, 뒷짐지고 뒷짐지지 말라 그래가지고 공손하게 지금 깍지를 끼고.
아, 그래.
네.
왜 뒷짐지지 말라 그래?
어? 예솔이다.
아, 이거. <laughs> 이거.
어.
궁금하시는 분은 전편을 보시면 됩니다.
거기 끝났어. 어, 거기 끝났고.
아.
어, 일단은, 아, 여기는 이게 뭐가, 아우, 소름 끼쳐.
선생님이 여기가 터가 안 좋다 그래서 왔잖아요.
어. 일단,
역시나 여기가 도깨비터 아니면 동토.
도깨비터였어.
도깨비터.
근데 너무 빨아드시고 갔어.
였어?
였어.
무슨, 아, 왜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야. 다 나갔으니까.
아, 도깨비터는 사람만 있을 때만, 장사할 때만 도깨비.
그러니까 도깨비 털 때는 도깨비를 잘, 도깨비 실력을 다 잘 대우하시면서 하면 돈이 막 벌어요, 벌어요. 근데 막 자기네들 막 돈 벌고 자기가 뻘짓만 하고 이렇게 대우 안 하시면은 딱 막아요.
예. 어.
어.
그러면 도깨비가 한다는 거죠. 도깨비가.
도깨비 신령님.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도깨비 실력. 나와라, 뚝딱.
<laughs> 옛날에 잘 됐겠지, 장사가.
쌤 틀렸어요.
아.
뭐?
사람이 장사를 하는 거잖아요.
어.
도깨비가 한다는 거예요, 도깨비.
아, 도깨비가 하진 않고, 이제 도깨비 신령님이 이렇게 장사 잘 되게 막 도와줘.
네.
왜냐면, 여기 분명히 뭐 턱에 터전을 이렇게 막 빌었을 거 아니야. 어, 그래? 오늘 뭐, 오늘 장사, 그래? 너, 너네가 왔냐? 그럼 내가 장사 잘 되게 해주마 했다가, 일 년이 가고 이 년 장사 잘 되면 이제 무시하잖아, 신령님을.
네. 네.
그러면 이제 망가지는 거지.
음.
어.
쫙쫙 빨아먹고.
어. 여기 난 장사 잘 됐던 곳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생각하는 도, 그 도깨비가 마, 맞아요? 머리에 뿔 달리고 그런 도깨비?
이게 도깨비 술 달리고, 어?
얼굴은 빨간색?
아, 지금은 구능터야, 지금 여기.
예?
지금은 어두운 터라고. 구능터.
지금은 어두운 터?
어, 구능터라 그래, 우리는. 어두운, 어, 어, 구능터라고 해서 이제 안 좋은 영들이 이렇게 있는 터야.
구릉터? 구능터? 구릉터. 아, 귀신들이 모여있는 터다.
어, 그래요. 그렇게 설명하면 되는구나.
저기 그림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
어디에? 내 거 아니야? 내 거지?
그림자가 왔다 갔다 해요.
어디에? 어디에? 왔다 갔다 해?
네.
어디 내가?
아니, 우리 아닌데?
예소리가?
예솔이가.
예소리가?
<laughs> 궁금하죠?
컨셉 잡았네. 네.
다음 편에 보십시오.
아, 다음 편 아니면 이전 편!
아, 이 전편 어, 보시죠.
네. 네.
예솔이가 있습니다.
네.
예소리가?
어쨌든 여기 터도 지금 뭐 이게 물이 많이 새서.
그쵸, 많이 세죠?
어, 그리고 이게 작은 가게가 아니야. 지금 방이 넓죠? 뭔 소리야?
네.
누가 사진 찍었어?
아, 어, 후레쉬가 안 나오는데?
이거 후레쉬가 안 나오면 지금 증정, 증정은 뭐야? 안 좋다는 거 아니야?
아이씨. 큰일 났네.
라이트를 한번 비춰주세요, 선생님.
네.
라이트. 어, 그치. 위에 한번 비춰보세요, 선생님.
자, 물이 샜지 다.
예, 원래 이렇게 물이, 그러니까 비어서 물이 샌 거예요? 아니면 물에 샜던 곳이에요? 물이 샜던 곳이겠지, 당연히?
비워놨으니까 물이 새겠지. 이제 사람이 사는 거하고 안 사는 거하고 건물들 어 망가지잖아요.
저 관리를 안 하니까.
만약 사람이 살았으면 저거 고쳤겠죠.
네.
조그만 빵꾸 났으면.
그렇죠.
사람이 안 사니까 빵꾸가 더 커지고 커, 커지고 커지면서 이제 내려앉는 거지.
음, 네.
망가지는 거지. 여기가 이제 고깃집이었다는 건데 일단 고기도 팔고 막 여기 연예인도 막 오고 그랬나 봐.
네. 아, 그래요? 사인이 있어요, 어디?
여기 모르지, 나 안 봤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나 지금 들어왔는데 어떻게 알아?
와, 근데 주방은 어디 가나 주방은 무서워.
무섭지. 아 여기 좀
진짜 무서워. 여러분 봐봐, 이거. 와, 너무 무서운데?
갖고 없는데도 무섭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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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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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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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와. 어, 물이 너무 많은데?
물이 새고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여기, 치, 여기 천장 봐봐요. 물이 새고 있잖아요.
네.
물 뚜두두두 떨어지고 있잖아요.
와.
여기 황당하네 여기 지금. 신발 젖어, 신발 젖어. 주방도 크다. 작은 거 아니다. 그지?
그러니까요.
저거 지금 숯 피우는 거지? 아니다. 저 이 층으로 음식 올라가는 길이다. 그지?
어, 그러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이거 엘리베이터 맞죠?
어, 음식 엘리베이터. 그러면 이 층에도 지금 방이 있다는 거야.
음... 오, 선생님 머리 좋은데.
어, 저거 지금 기계잖아, 저거 지금. 그럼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 눈썰미가 빠른 거 아니야?
오. 눈썹이가 빠른데.
아, 무슨 머리까지 말이라고 그래. 아, 나 진짜 웃긴다, 여기는.
뭐야, 보고 싶어요, 모니터?
어떤 아줌마가 왔다 갔다 하는데 자꾸.
아니, 근데 진짜 무섭게 나와요.
네.
아, 그래?
응.
너가?
다요. 쌤이 더 무섭게 나오고요.
네.
내가 더 무섭게 나와요?
응.
네.
와, 대박이다.
내가, 내가 그렇게 무섭게 나와?
우와! 야! 우와!
너 왜 그러냐?
우와!
아니, 봐봐.
어, 진짜 무섭게 나와요.
너 귀엽게 나온다.
그죠? 쌤 완전, 와.
어.
야.
그렇게 무섭게 나와?
네.
그렇게 무섭냐?
오, 예, 예. 완전.
무섭게 해봐요. 아, 해봐요.
아니, 근데.
와.
어, 그치. 그렇게 썸네일, 썸네일. 자, 하나, 둘, 셋, 썸네일 좀.
아.
아니, 귀신이 그렇게 펀, 펀치를 하진 않죠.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요? 이빨 살짝 보여지. 이빨. 송곳니. 송곳니.
어?
선생님, 그거는 금니 깨물을 때 같은데.
<laughs>
아니, 왜 웃는데 무섭지?
<laughs> 금 깨물을 때 이거 진짜 금인가 가짜 금인가.
금 없다.
와, 근데 주방이 진짜 무섭네.
여기 지금 뭐 많아.
와, 이거 뭐야?
내, 내 핸드폰 없으니까 앞이 안 보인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왜 후레쉬가 고장났냐고.
그러니까요. 아, 하나 살게요.
아까 장사가 잘 됐던 집이야. 이거 봐봐. 이 기름 떡진 거 봐봐. 장사가 안 됐으면 이 기름이 안 떡져요.
네.
어, 일단은 그래요.
어.
그리고 음식이 이 층으로 간다는 건 손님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야.
어, 그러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어. 지금 뭐 여기가 조리대야.
네.
가스레인지대. 이게 지금 음식을 얼마나 많이 해서 이 떡진 거 봐.
이게 떡을 쪄요, 여기서?
기름 떡 졌다고. <laughs> 기름이 떡 졌다고.
어. 왜요?
와, 이거, 와, 콘센트가 기름이. 야, 불 안 난 게 다행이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더 가까이, 선생님.
더 가까이.
와.
야, 기름 떡 쳤다 그랬지. 이거 기름 떡, 이거 잘못하면 불 나는 거야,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선인데, 선?
어, 선 코드 꽂아서 썼잖아. 이걸 이렇게 놓고 써?
와, 전선이에요, 전선. 여러분.
미친 거야? 와.
우와.
어?
와, 기름 봐. 이게 주유소인데?
주의세요? 기름 많아서. <laughs> 오늘 개그, 개그 콘서트냐?
경유, 경유.
아, 어, 경유대, 여기.
경유. 예.
휘발유는 안 돼?
아니요, 아니요.
더러워서. 어. <laughs> 아니, 개그 하냐고. 오늘 소름 맞아?
소름 맞아요.
아, 소름 맞구나.
분량을 뽑아야죠, 선생님.
그래요? 아니, 여기 뭐 너무 많은데, 이거 지금? 일단은,
여기는 이제 밥 먹는 데고.
어, 연예인이 왔다 갔어요. 연예인이 왔다 갔어. 정말 맛있고 친절해서.
맞아. 천장 벽지가 내려앉았어.
어?
천장 벽지가 내려앉았어.
지금?
아니, 지금 말 모르죠.
여기 지금 서, 여기 연예인이 뭘 써놓고 갔는데 정말 친절하고 맛있대.
네.
손님이 바글바글해.
어.
부자 되세요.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왜 이렇게 나갔을까? 잘 돼서 나가.
이게 이천구 년도 건데.
에이, 꽤 오래됐네.
어, 근데 이게 잘 됐던 장사였죠. 왜?
응.
응? 왜? 응? 어, 이 방 넓네.
그렇죠.
야, 천장에 물이 얼마나 들어서 저렇게 떨어져?
다 지금 곰팡이로 그냥.
와, 냄새가 저기 가니까 냄새가 나요.
응.
저기 가니까 냄새가 난다고.
응.
올라갈까요?
네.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뭐 이거는 뭔데, 거기?
뭐야?
열어봐.
화장실이야? 뭐야? 비켜봐.
화장실.
화장실? 음.
이게 뭐지? 음악 소리.
와. 어, 선생님 이거 계단인가 본데?
여기 위에 계단 있어.
계단인가 봐.
여기 계단이야.
이 층 아까 저거 올리는.
그래, 아까 내가 밥 먹는 거 이렇게 쫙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거 있다 했잖아.
응.
여기 계단이 있다.
네. 와, 이 층에 귀신 있는 거 아니야?
응?
이 층에 귀신 있는 거 아니야? 네?
올라가. 일 인치.
아, 맨날 제가 전편, 여러분 전편 보시죠?
아, 나는 오빠만 믿어.
네, 어, 보고 왔죠?
보고 왔어요?
보고 왔죠?
보고 왔죠?
예, 어땠어요?
네.
제가 먼저 갔죠?
먼저 갔어요?
네. <laughs> 먼저 갔어요가 아니죠?
<laughs> 그럼 누가 가야 되는데?
먼저 갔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가야 돼요?
그쵸?
<laughs> 일단은 계단이 뭐지?
네.
낙엽을 누가 쓸었어? 쓸었죠?
어, 관리는 하는 것 같은데?
누가 관리해요? 이렇게 뭐 오래된 집을? 이게 이 층 구, 이게 지금 봐봐.
그래도,
계단이 되게 좁아. 그래서 손님들만 들어가고 음식하고 올라가기 불편하니까 저걸 만든 건가 봐.
아, 그런가 보네.
원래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집들이 장사가 잘 됐어. 왜? 알지?
어, 몰라요, 잘.
뭐 지금도 저기 뭐 김포 어디 가면 막 옛날 흙집 쓰러진 집 같은 데 보면 한정식 집이 겁나 장사 잘 돼.
나, 예.
뭐 그런 거지.
아, 예. 어,
어, 그러니까 숯불갈비집일 것 같아요, 여기는.
음, 숯불갈비.
저기 써있더라고. 연예인 누가 써놨더라고, 그렇게.
어, 예, 올라가 볼까요, 쌤?
맛있다고. 올라갈까요? 넌 자꾸 뒷짐지고 있냐고. 어떡하자고.
아니, 배가 불러서.
예솔아, 빨리 와.
배가 불러서 예슬아 빨리 오래. 예슬이가 되게 궁금할게요. 안 본 사람은 전편을 보세요. <laughs> 예슬이. 갑시다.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겠지?
아니, 여기 상도 많은데 왜 계속 굳이 올라가려고 그래? 내가 무릎도 안 좋아서 올라가지를 못하는데.
아, 나 진짜 못 올라가게 만들어.
올라, 못 올라갈, 올라가려고 하니까 접신하네.
에?
아니, 무릎이 아파가지고 내가 못 올라간다니까. 여기 상 많은데 여기 앉아서 밥을 먹지. 힘들게 왜 계속 이 층으로 올라가려고 그래?
어머니 갑자기 여기 나타났어.
나 여기 주인이야, 주인. 너 메뉴판 봤어?
에이, 지,
갈비집.
어?
갈비집.
아, 다른 것도 맛있어.
뭐 있어?
뭐 김치찌개도 있고 된장찌개도 있고.
어, 주인 아니야, 주인 아니야.
그려. 지금 아니야?
어, 주인 아니야.
지금 아니야.
주인이 여기서 왜 죽어?
근데 어머니, 주인인데 여기서 왜 있어?
예. 주인, 주인이 왜 있다고?
어, 주인 이사 간 거 아니야?
쥐가 이사 갔다고?
주인이.
쥐가?
주인이. 귀가 안 들려?
여기 쥐 없어.
쥐 말고 주인.
집주인이 이사 갔죠?
집주인이 그 새끼는 갔어.
왜 거짓말해요?
그 새끼는 갔대. 그러면 여기 어머니 뭐 하는 사람이야? 거기 왜 들어가? 다리 아프다며.
아니, 밥 해주려고.
아니 여기 저기 보면 여기 이 사람이 아니 돈 있어?
뭐 보면 왜? 돈 줘?
돈 이거 뭐야 이거?
잔돈 찾아줘?
아니 어쨌을까?
요, 요 돈 있네. 요 돈, 이 누구 건데, 근데 이거 누구 거야?
야, 뭐 안 갖고 왔다. 그래서 어떡하 씨.
왜요?
어, 돈 있네.
여기 이거 여기 내 제작 건데?
아, 그래?
어.
어, 그러면 잠깐만 내가 돈 들어야 돼.
근데 왜 어머니가 갖고 있냐고 그거를.
어떤 거를?
그거 핸드폰.
여기 있으니까 만져진 건데 왜 그래?
근데 여기 어디 상이 어디 있어?
상이 네 개나 있잖아, 네 개나. 손님이 많을 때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내가 여덟 개까지 펴봤어, 여기다.
그 어머니 여기서 뭐 하던 사람이야?
나 여기 장사했지.
아, 여기 주방 할머니야?
아니요, 주인이야, 주인.
주인은 갔다며 그 새끼는.
그 새끼 내 새끼.
아, 그 새끼 내 새끼.
그 새끼 내 새끼.
아, 자식 새끼?
그 새끼.
그 새끼? 자식 새끼 같대.
어, 그 새끼.
어.
자식이라 말도 하지 말어.
말도 하지 말어?
말도 하지 말어.
왜?
내가 여기서 두 손이 아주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내가 일을 해가지고 일궈놓은 거야, 여기를 내가.
어. 어. 근데 그 새끼가 팔았어?
원래는 여기가 초가집이었어, 초가집. 알아? 초가집이 뭔 줄 알아?
초가집이었대. 초가상간 초가집.
옛날에 흙에다가 벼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벽을 짓고
어. 아, 옛날에 터인가 보다.
응.
어? 어머니 여기는 요즘 여기 지금 건물이 이거 좀 신빙에다가 갈비집이었는데.
초가집이었어. 내가 처음에 갈비.
아, 처음에 갈비를 했어. 근데 이거 집 줬어.
그 연탄이 뭔 줄 아나 요즘 사람들은?
연탄 알죠?
연탄 꿀에다가 내가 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구워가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내놓던 집이야 여기가.
어. 어. 그래요? 근데 여기 안 가고 왜 여기 있어?
네, 팥 어딨어요?
다시 올게.
차에 가, 빨리.
내 마음이
차에 갔다 올게.
네. 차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떠날 수가 있겠어 내가?
그치?
차가 어디?
빨리 풀어줘야지.
아니 밥은 먹고 가야지.
빨리.
밥은?
어 밥은 먹고 가야지.
밥은 저 차에 애들 없어.
선생님.
커피 사갔어.
내가 싸게 줄게.
얼마 줄 건데?
뭐, 뭐라고? 차에 누구 없다고?
어.
얼마 얼마만 먹을 거야? 얼마만 먹을 거야?
어, 얼마면?
싸게 줄게.
일, 선생님, 일단 우리 이 층 보러 가자.
얼마면? 이 층 보러 갈게요, 그럼.
저 잠깐만 다시 올게요.
뭐, 뭐 해야 돼? 뭐 아니 메뉴는 주문해놓고 가야 내가 뭘 하더라.
아, 저희 어, 제육백반 있네. 제육백반 두 개 주세요.
어 제육백반 두 개면 돼?
예, 예, 예.
어, 그 밥은?
밥 줘야죠.
밥, 아, 공깃밥 별도예요?
아니 나는 밥을 바로바로 냄비밥을 해서 내놔가지고 좀 시간이 걸려.
제육, 아니, 제육 백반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뚝배기 밥이에요? 솥단지 밥이에요?
냄비밥 냄비밥 냄비밥
냄비밥.
어, 두 개 주세요, 두 개. 저희 위에 올, 기다리고 있을게요.
두 개.
가지고 오세요.
내가 무릎이 아파.
다리가 아파서 못 온대잖아, 씨.
아, 부르면 우리가 가지러 올게요.
알았어 알았어.
네, 선생님 빨리 이 층.
제육이 두 개였지?
제육.
아 제육.
제육 두 개.
차 문 잠그고 커피숍 갔다고.
그러니까요.
어떡하냐고. 저, 저거 등치면 나와.
일단은 우리 이, 이, 이 층 찍고,
아니, 등치면 나와. 너무 오래 붙으면 안 돼. 큰일 나.
예?
등을 치면 나온다고.
등 치면 나온다고요?
그래.
아, 일단 먼저 둘러보고.
쟤 저렇게 신여놓고 가면 안 된다고.
아, 요리하는 거 좀 하라 그래요. <laughs> 어떻게 요리해, 근데?
제육이란 말이야.
요리하잖아, 지금.
어떻게 요리를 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요리하잖아, 지금.
그래.
너 오래 싫으면 안 된다고.
뭐 삼겹살을 좋아하는가 뭐 앞다리살을 해줘?
오래 싫으면 안 돼요. 그럼 빨리 풀어줘요. 빨리 풀어줘.
에?
뒷다리살로 해줘? 삼겹살로 해줘?
삼겹살 줘!
삼겹살.
나왔어.
푸이 푸이.
손 아파요?
아파. 야, 판 어째냐?
아, 잘 놓고 와야.
판 어째냐고! 아, 아, 손목 아파다.
근데 그렇게 세게 때려야 돼요?
어, 아니, 안 나와.
아, 안 아파요?
아프지. 내 손이 아프겠는데.
맞아보실래요?
예?
맞아볼래요? 한번 대봐요.
맞아보실래요?
아니, 나는 접신 안 했는데.
한번 대봐요. 내 손목이 아플 정도로 때렸다고, 지금.
얼마나 아픈지 제가 얘기하면 알아요. 맞아봐야 알지.
아, 손목이 아플 정도로 때렸다고, 지금. 아, 일단 이 층 올라갈까?
아, 제육 먹고 싶었는데, 선생님.
아, 여기 지금 제육이 어딨냐고. 어머.
어, 뭐야? 어, 깜짝아. 아, 깜짝 놀랐네.
제육이 어딨어. 할머니가 그냥 하는 짓이지.
아, 제육 먹고 싶었는데, 선생님 때문에.
아, 어머.
왜요?
아, 뭐 아까 거미 없지 않았어? 그래서 거미 좋죠?
왜요?
왜요?
가요, 빨리.
빨리 와봐.
등 아프겠는데?
아, 많이 아파요. 아우, 어떤 거야.
왜? 등짝이 아파?
등 아프지, 당연히. 그렇게 세게 때렸는데. 산재 처리해요, 산재 처리.
등짝이 아파.
아, 선생님?
안 그러면 안 나와. 어, 야, 불난다.
산재 처리해, 산재 처리.
여기 뜨겁다.
산재 처리하라고.
산재? 안 그래도 하려고요.
선생이 쳤으니까 산재지.
어, 내일 가서 진단서 끊을 거야. 응급실로 가가지고.
어.
좋은 것만 알려준다. 좋은 것만 알려줘. 씨. 어떻게 난 산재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죠. 원래, 원래 오너는 산재 그런 거 안 돼요.
네, 오늘은 산재가 없어요.
네.
양아치들이야 다. <laughs> 아니, 계단이 계단이 휘냐? 왜 그래?
어, 뭔가.
뒤로 잡아 당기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좁은데?
우와.